그 요가하는 때 입는 옷이잖아요. 근데 아무리 얘기해줘도 남자분들 안 사요. 아니, 관심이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요즘이나 조금 있고, 요번에 코엑스, 그 코엑스에 지하철 나오는데 삼성역 거기 대형 매장 들어오는 거 아세요? 공식 매장이 들어와요. 룰루레몬이요. 예전에 한 이 년 전만 하더라도요, 룰루레몬 입고 길거리 돌아다니는 사람은 요즘은 안 입고 돌아다니고 그거 입고 쫙 입잖아요, 여성분들이요. 미국, 캐나다 가면 다 그거 입고 다 돌아다니잖아요. 그 룰루레몬이 제가 보기에 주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미국에서. 근데 남성분들은 안 사지만 막상 요가를 한번 가보면 살 마음이 생길 거라고요. 그때는 그런 관심이 되면 스터디하면 되죠. 그죠? 여기 써보면 되죠. 찾아 들어가서 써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올인하는 이유도 없고 하지도 말라는 얘기야. 믿지도 않아. 저는 이 바닥에 지금 있었기 때문에 하라고 해도 안 해. 못 믿어. 한국은 믿지만 미국은 못 믿어. 그럴 때 천 불이건 이천 불이건 한번 해보시고 조금씩 한 다섯 개, 여섯 개 나눠서 해보시고 한 삼 개월, 육 개월 따박따박 돈 들어오는 거 좀 보고, 그죠? 또 일부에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제일 듣기 황당한 소리가 양도소득세 내는데 어떻게 하냐. 저희가 국회의원 되면 농담하지만 저는 양도소득세 무조건 만들 거예요. 거래세라고 해서. 그렇잖아요. 돈 번 거에 세금 좀 내면 어때요? 대한민국 이렇게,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대한민국에서 먹고 살고 있는데 좀 내면 되죠. 양도소득세 번 거만큼 내는 거지 번 거에 되는 거. 지난번에 우리가 대치동에서 했었잖아요. 어떤 분이 자꾸 양도소득세 때문에 세금 때문에 남는 게 없다고 자꾸 그랬다는 거예요. 어떤 어르신께서. 왜 그러냐 왜 그러냐 했더니 돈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낼 돈이 없다는 거예요. 우스갯소리지만 진짜 그랬다니까. 대체 그러셨잖아요. 양도소득세 때문에, 양도소득세 때문에 미국 주식 못한다는 건 제가 <laughs> 넌센스입니다. 넌센스. 우리나라가 이상하다. 또 질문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일반 회사원인데 부동산 쪽은 좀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하는데 이제 주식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똑같은 쪽에 오게 됐는데요. 어, 아주 초짜입니다. 그래서 그러는데 좋은 주식, 저는 주봉, 일봉 볼 시간도 없고 회사원이라 좀 가치적으로 좋은 주식을 오래 보유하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일반인이 주의해야 되고 선택을 해야, 아, 주의해서 어, 그 주식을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지, 어떤 주식을 어떻게 어, 제가 선택을 해서 갖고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그렇지만 아직 처음엔 바로 하지 마시고요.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에 좋아요 누르셨어요? 아니 이게 왜 누르냐면 좋아요 눌러야지 보잖아요. 네, 한번 들어와서 좋아요 누르시고 보시고요. 계속 좀 보세요. 한두 달, 두 달에 보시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아까 했던 그 순서대로 있잖아요. 그걸 한번 어떻게 보는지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고요. 초보 투자가라면 제가 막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당 있잖아요. 리츠나 이런 거, 이런 거가 제가 보기에 딱 딱이다. 제격이다 말씀드릴 수 있죠. 뭐냐, 거기서 별로 잘 모르시는데, 모르시는데 젤틱이다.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젤틱 말씀드린 거 있거든요. 젤틱이란 거 혹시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여-, 남성분들 전혀 몰라요, 이거. 젤틱 주식과 젤틱 전에 이미 젤틱이란 거 들어본 적 있다. 손 들어보세요.
한번, 한번 아시는데요. 강남에 있는 여성분들 있죠. 젊은 여성들은 젤틱하면 상당 부분이 알고요. 특히 냉동지방 다이어트 치면 여기 쫙 나옵니다. 냉동지방 다이어트 하는 거예요. 그 젤틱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해봤자 안 사요. 안 사. 사 그리고 또 말려. 절대 사지 말라 그래요. 왜? 관심 없으면 주가는 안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젤틱이라는 회사는 뭐냐면 냉동지방 분해를 하버드랑 같이 기술 개발해갖고요. 거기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제 얘기 아니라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절대 운동을 하건 약을 먹어도 절대 빠지지 않는 팻 있죠. 팻, 지방. 지방을 순간 냉동해서 빼낸다는 거예요. 제가 의사가 아니니까 더 이상 설명은 안 되는데 네이버에 친절하게 네이버 들어가면 냉동 지방 분해수랑 쫙 떠요. 강남에 젤틱 잘하는 거 쫙 떠요. 왜 웃으시죠? 진짜인데? 진짜 떠요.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제 후배가 강남에서 압구정에서 성형외과를 하는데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형, 내 주식 좀 봐줘. 뭐 사야 돼? 그랬어요. 그래서 딱 봤더니 열 개를 얘기하는데 제가 세 개는 알고 일곱 개는 나오죠? 듣보잡이요. 듣보잡. 어디서 들었나니까 전문가한테 들었다. 누가 정보 매매라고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야, 젤틱이나 사라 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형이 젤틱을 어떻게 알아 그러는 거예요. 형이 젤틱을 어떻게 알아? 자기 병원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 비싸고 일억 원쯤 하고 그거는 제가 모르겠는데 세 명 할 때마다 그걸 바꿔서 끼워야 된대요. 세 명 쓰면 시술하면 또 뭐 백오십만 원 또 끼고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이버에 나올 겁니다. 젤틱. 근데 문제는 그 친구보다 사라 그랬더니 형 그거 어떻게 사? 나스닥에 상장돼 있어 그랬더니 나스닥? 한국 사람이 어떻게 사? 딱 그러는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근데 그거를 젤틱이 아무리 좋다고 해봤자 실적 좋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못 사죠. 모르면 못 사죠. 그죠? 성형외과 의사도 모르는데 어떻게 사? 관심이 없으면. 딱 마르고 여성분들이 말랐어. 난 생전 다이어트 관심 없어. 그러면 안 사죠. 사서도 안 돼요. 자기가 관심 없는 걸 하는 순간 주가 조금만 떨어지면 저 이항영한테 듣고 책에도 써있고 아, 또 속았다 그러는 거예요. 또 속았다. 여기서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백 명이면 백 명 다 그래요. 그래서 관심 있는 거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구한테 듣거나 쟤한테 듣거나 누구한테 듣고 관심 있으면 그거 보고 나서 아까 이런 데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죠. 그죠? 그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게임주 절대 안 사요. 저희 와이프가. 저희 아들은 사겠죠. 자기가 돈을 내니까. 그죠? 아니까 하는 거예요. 알고 관심 있으니까. 근데 육천 개나 있으니 관심 있는 건 많죠. 찾아보면 다 있다. 그리고 저희가 한쪽 섹터만 갖고 저희가 사이트 올려드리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찾으면 될 것 같고. 또 질문 두 분만 더 받아볼까요? 예, 없어요? 한번 질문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웃으셨는데, 예, 젤틱 갖고 웃, 웃으셨잖아요.
아, 저는 지금 바, 비티 쪽에서 좀 관심이 있어요.
네?
비티 바이오 주에 좀 관심이 있긴 있는데 혹시 추천하실 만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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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천하기보다는요. 그 책에도 책에 혹시 책 사셨어요?
네.
예. 그 제일 뒤에 그 덴츠플라이 시로나라는 회사 있죠. 덴츠플라이 시로나 시로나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덴츠플라이랑 시로나 합친 회사예요. 예, 그게 뭐 뭐냐면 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미국에서는 바이오테크 자체에 대한 별로는 별로 지금 좋지 않아요, 분위기가요. 예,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대신에 헬스케어 디바이스 쪽에 관심이 많아요. 의료기기. 그러니까 그게 대부분이 중세를 거예요. 중이라든가 emerging market이고요. 특히 치과 쪽에 관심 많은 게 경, 미국도 치과 치료는 대부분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 회사에서, 회사에서 그, 그 보조해 주는 거, 회사에서 그 보조금 주는 거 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좀 좋은 건데요. 직장인들의 잡이 늘어나니까 치과 치료가 늘어난다는 걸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치과에서 치료하면 치과에서 베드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치과 의자, 그, 그 누워 있잖아요. 그거 베드도 늘어나야 되고요. 거기서 보면 치과에 수많은 교정 치료하는 것도 늘어나야 되고요. 거기 엑스레이도 늘어나야 되고 수많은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하는 회사가 그거예요. 덴츠플라이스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똑같이 논리가 중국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테크보다는 미국에서 좀 관점은 biotech보다는 biotech가 아니라 healthcare device, medical device죠. 그리고 메디컬 디바이스가 종목 하나 딱 찍기 쉽지 않다. 그럼 책에 보면 많이 나오죠. 이티에프. 예. 아이에이치아이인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아이에이치아이 맞나요? 예, 아이에이치아이인가 디바이스가 모든 걸 다 모아둔 게 있어요. 그런 거를 제가 하는 게 낫죠. 또 다른 분. 한 분만 더. 예, 저기.
저는 이제 그 테슬라처럼 전기차 관련주잖아요. 그 전기차 관련으로 한 이티에프가 이게 따로 있나요?
아, 전기차는 그거는 없고요. 그거는 쳐보면 나오는데요. 그거 그나마 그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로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로보. 알오비오, 이티에프. 예.
그러면은 그 테슬라 같은 경우에 뭐 얼마 전에도 뉴스에서도 뭐 테슬라는 앞으로도 뭐 칠백만 불까지 올라간다 그게 있었는데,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 그 재무제표 이런 거 구글 들어가서 보면은 거의 다 적자에다가 예, 실적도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
네. 예, 있죠, 있죠. 예, 예, 예. 네. 네. 적자죠. 예, 예. 예, 예.
특히 모델 쓰리나 그것들 보면은 바꾸는 것 같기만 한데.
예, 예, 예. 질문의 뜻을 알겠습니다. 제가 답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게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모멘텀 스톡이거든요. 근데 모멘텀 스톡은 정말 꿈을 갖고 확신을 갖지 않으면 이게 추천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예, 그 내가 정말 전기차를 하고 있고 그 테슬라라는 회사는 그 주가의 상당 부분이 일론 머스크에 대한 가치예요. 일론 머스크에 미쳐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많이들 좋게 얘기하고 이거 칠백만, 그러니까 칠백억 달러죠, 그죠? 칠백 하는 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걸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선생님께서 난 정말 일론 머스크의 그 아이디어 이런 걸 믿는다고 사는 거고 난 이걸 실적을 봐야 된다 그러면 노바디 개런티. 예.
어, 에서 소개해 주신 주식들이 사실 다 사고 싶은데 다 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중에서 뭐 장기로 다 추천하신 종목들이 다 장기 투자에 괜찮은지, 그리고 또 이렇게 매주 올려주시잖아요, 매번.
네. 네네네.
주식을 다 올려주시는데 그런 주식들이 또 장기로 보유했을 때도 이렇게 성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올려주시는
네네. 네. 아, 그, 그 일단 책부터 말씀드리면 책, 그 책에 올라간 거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어요. 장기적으로 봤고 그거는 그 중에 쉽게 얘기해서 저 있다라 갖고 있다. 상당 부분이 갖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사라고 얘기죠. 네, 그런 거. 그런데 그 제 경험으로 보면 열 개 중에 뭐, 뭐 많이 올라가면 일곱 개 올라가겠죠. 좀 장기적으로 봐서. 세 개는 잘 안 되겠죠. 그렇지만 그걸 할 수 없죠. 그런 거 있고요. 그 저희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올려드리는 거는 분명히 거기에 사유로 써놨을 거예요. 사유. 예를 들어서 그 이런 것도 있어요. 용자의 주식? 그 용감한 사람이 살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찬스가 있는 거죠. 딱 이렇게 아주 더 쉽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있죠. 그거는 누구나 다 좋다고 실적 좋다고 얘기하는 건데 갑자기 주가 떨어지는 거 있어요. 그럼 뭔가 이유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 대표적인 거가 엠지엠 떨어졌어요. 왜? 경기가 안 좋으니까 떨어진 거라고요. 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할리 데이비슨 떨어졌어요. 엊그저께 갑자기 이십 퍼센트 올라가서 그렇죠. 다 십 퍼센트 떨어졌잖아요. 주가가 계속 떨어졌어요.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은 저희가 분명히 써놓죠. 이건 주로 찬스가 있고 그런 위험성도 있고 그런 것들은 좀 관심 있고 좀 하는 것들. 그래서 다 주가, 그래서 정말 괜찮은 방법은 미국은 주가 올라가고 있는 걸 사시면 돼요. 그게 오히려 실적이 다 어느 정도 상당히 컨센서스가 있는 거죠. 네. 네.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돼요?
네.
혹시 미국은, 아니 우리나라는 실적 발표하고 나면 떨어지잖아요, 주가가 주로.
네.
근데 미국은 어떤지 좀.
네. 아, 미국은 완전히 반대죠. 미국은 실적을 상당히 많이 쫓아가지만 최종적으로 눈을 확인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실적, 미국 기업 특징은 실적 좋다 나오면요, 갭 상승하죠. 실적이 안 좋으면 갭 하락하죠. 그래서 크게 봐서 미국의 주가를 봤을 때 갭이 많이 나온 날은 실적 발표 날이에요. 위거날에. 근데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결국 쫓, 실적 쫓아가죠. 실적 계속 떨어지면 갭 하락보다 더 떨어질 거고 좀 쫓아가겠죠. 근데 대부분 맞추려고 노력을 하겠으나 걔네들 사람 인상 틀릴 수는 있겠죠. 예. 예, 제일 뒤에 계신 분.
아니, 자꾸 질문이 죄송한데 제가 오천만 원 정도를 그 미국 주식에다 투자를 했거든요.
네. 네네.
그 후에 이 방송을 보고 이걸 알게 된 건데 이제 브렉시트라든지 가장 이제 대외 변수의 이 환율이 되게 민감하잖아요.
네. 네.
제가 대답해도 될까요? 제가 무슨 뜻인지 알았거든요.
네.
그 이거는 이거는 어, 제 의견이랑 많은 분이 다를 수가 있어요. 제가 왜 특히 미국이나 이런 관심을 갖냐면 대한민국의 현실이 전 녹록하지 않다라고 제가 본론으로 돌아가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사람들한테는 네가 지금 월급으로 삼백만 원을 받던 오백만 원을 받던 너의 수입을 뭐든지 달러로 생각하라고 그래요. 네 집이 지금 십억이면 십억이면요. 지금 한 구백만 불로 생각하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구십만 불 정도 생각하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동의를 안 해요. 어떻게 한국 사람인데 왜 미국 달러로 생각하냐고 그러지만 그런 분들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달러로 생각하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백 퍼센트를 달러로 계산하고 달러로 올라가고 떨어지는 걸 생각하라고 그러고요. 한국 돈을 바꿨을 때 올라가고 내려가면 의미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건 제 생각일 뿐이고 삼십 퍼센트 정도 달러로 생각하시고 앞으로 오, 오천만 원이면 제가 봤을 때 한 사만 오천 불? 어, 환율에 따라서 모르겠죠. 오만 불 정도를 바꾸셨다고 생각하면 그 오만 불이 원금이 앞으로 올라봤자 내려봤자 달러로 생각하세요. 달러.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보면 내가 유에스 달러로 했기 때문에 환율이 이번에 우리나라 환율이 약해져 갖고 내가 돈 벌었다? 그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전 그게 맞다고 전 개인 생각인데 여기 계신 분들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여러분들의 귀중한 자산, 특히 자제분들 이런 분들에서 달러로 생각하시라. 그리고 그런 것이 맞다. 그게 과거 일본의 사례, 해외 사례, 우리 과거의 사례 보면 중국도 마찬가지고 달러로 생각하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 원화 원달러 환율이 달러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 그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런 뭐 능력도 없고 없는 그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달러로 생각하시고 모든 자산을 생각하시라는 얘기죠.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그 특히 환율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정말 그런 게 생각하는 것이 편하다. 특히 해외 투자 하시면. 네. 오늘 그럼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혹시 여기 책 필요하신 분들 뒤에서 그 출판사에서 준비된